요게 굳히는데 한 시간이 걸려서요. 저는 이거 다음 주에 찾아가라고 했어요. 이거 애들 아무리 앞에 제일 먼저 실험을 하고 집에 갈 때 꺼내 갈라 해도 안 돼, 안 돼가지고 쌤은 또 나중에 오십 분, 육십 분 수업이, 전 팔십 분 수업인데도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 만들고 다음 주에 찾아가는 걸로 하려고 했더니 애들이 그냥 빈손으로 가면 좀 그러니까 일단, 일단 이론을 먼저 하고, 이론 뭐 선생님이 어느 날 밀가루하고 물이 있어가지고 달걀하고 잘 섞어 놓았어. 이 상태로 갖고 뭐 이건 그냥 밀가루 맛이랑 물 맛이랑 달걀 합친 맛밖에 안 돼. 근데 요거를 가만히 구웠어. 구웠더니 맛있는 빵이 된 거야. 부풀어 오르면서 요렇게 단순히 섞여 있고 단순히 그냥 모양만 바뀐 거를 물리 변화. 그 다음에 요걸 구워가지고 완전 성질을 다르게 했는 거를 화학 변화라고 하는데, 오늘 우리는 요, 요 재료를 가지고 스퀴시 말랑이를 만들어 볼 건데, 찐득한, 찐득찐득한 말랑이를 만들어 볼 건데, 요 재료의 이름이 뭐냐면 실리콘이에요. 그냥 실리콘이라고 하면 이제 과학 해야 돼. 우리는 실리콘을 우리 과학에서는 과, 실리콘은 지구에, 지구가 이렇게 해서 지구 공기 말고 지각, 지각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원소가 실리콘이에요. 산, 뭐 산, 그 다음에 뭐 산소 이렇게 가는데 실리콘이 지각에 가장 많고 모래 알갱이를 이루는 성분인데, 이 실리콘을 과학에서는 에스아이라고 부르고, 과학에서는 실리콘 에스아이, 우리나라 말로는 규소라고 부르는데, 우리 저희 애 중에 하나가 실리콘 그러면서 유리 만들 수 있어야 하는데, 유리, 유리가 실리콘이에요. 유리 만드는 재료 실리콘 규소. 유리나 아니면 모래 아니면 반도체에도 많이 사용되는 어, 실리콘이고, 오늘 사용하는 이 실리콘은 액상 실리콘인데, 이거 두 개가 섞이면 따로따로 있을 때는 그냥 계속 뭐 한참 동안 물이었다가 뭐 백 년 이백 년 뒤에 마르고 마르고 하면 뭐 딱딱해질 수 있겠지만, 이거 두 개가 섞인다면 이거 두 개가 서로 서로 반응을 일으켜서 빨리 굳어져요. 빨리 굳게 도와주는 얘가 실리콘 경화제. 경화제는 요거는 이제 저학년용이고, 고학년한테는 요거 알려주시고, 어, 경화제는 뭐 우리 뭐 레진 할 때도 경화제, 뭐 할 때 경화, 경화제를 넣는 이유는 빨리 굳으라고. 얘는 반응을 빠르게 시켜주는 촉매 역할을 한다고 촉매까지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수업 시간에 이게 굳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늦게 하고 애들한테 다음 주에 찾아오라, 찾으러 오라고 했거든요. 아니면 뭐 저 한 시간 뒤에 올 수 있는 사람 한 시간 뒤에 오라고 하고, 일단 요 하트컵에 이름을 먼저 써야 돼요. 이름을 먼저 쓰고 수업 다 하시고 애들한테 이름 쓰라 하고 천천히 하셔야 돼요. 이게 뭐 할 게 별로 없어갖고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큰 통에 있는 게 실리콘 주제, 작은 통에 있는 게 실리콘 경화제예요. 그래서 요거를 뚜껑을 열어가지고 큰, 어, 큰 컵에, 큰 병에 큰 뚜껑, 작은 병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작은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다 붓는 게 애들이 안 흘리더라고요. 이렇게 이걸 다 여니까 이렇게 붓다 다 흘려요. 그래서 큰 통에는 큰 뚜껑, 작은 통에는 작은 뚜껑 열어라 해가지고 이걸 다 섞어요. 다 섞고 나서 얘를 애들한테 일단 뱅글 흔든다고 얘 흔들리는 게 아니라서 뱅글뱅글 돌리면서 잘 섞으라고 하고, 뱅글뱅글 돌려서 잘 섞은 사람은 앞에 나와서 색소 골라라. 색소를 넣어주시는데 색소는 쌤한테 여섯 가지 색깔 넣어놨고 여분도 넣어놨고 빨간색은 하니까 너무 피 같아갖고 안 넣었어요. 애들이 피라고 다 반납하고 해가지고 요거를, 아 요거는 저 초콜릿색이네. 요거를 얼만큼 넣느냐 하면 요거를 나무 막대기에, 막대기로 하니까 이 안에 들어갈 때 좀 힘들어서 막대기를 할지 꼬치를 할지 전 둘 다 해봤는데 둘 다 별로로, 별로라서 요걸 콩알, 저, 저 쌀알만큼, 쌀보다 더 작게 요만큼 넣어가지고 애들한테 요 막대기를 주면서 요 막대기 그대로 들고 가서 여기에 넣어가지고 넣어가지고 잘 섞어라 하시고, 잘 섞어서 골고루 색깔이 흩어지는 게 잘 보이거든요. 너무 진하면 안 예쁘고 쌀 한 톨만큼만 넣으세요. 좀 덜 넣어도 예뻐요. 덜 넣는 게 약간 파스텔 톤으로 나와서 다 넣고 난 다음에 또 열심히 막대기로 열심히 저어요. 열심히 저어가지고 자기 하트통에 이게 쭉 다 붓는데 처음부터 그냥 요렇게 요렇게 다 부어서 섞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다 부으니까 애들이 넘쳐갖고 다 난리가 나가고 칠갑 팔갑을 해가지고 여기 넣어서 잘 섞은 다음에 이렇게 붓고 그 다음 뚜껑 닫아가지고 쌤한테 요거 반납하세요 하고, 뭐 이거 굳이 하는데 장갑은 안 껴도 될 것 같아요. 장갑 끼니까 애들이 더 손이 더 어눌해가지고 한 다음에 이제 요거 다 했으니까 선생님이 조용히 앉아있는 사람은 이제 요거 발바닥 스퀴시, 요거 냥젤리 멍젤리 만들 건데 요거 나누어 줄 거라 하시고, 요것도 똑같아요. 요거 십, 십을 한꺼번에 섞어가지고 쌤이 색깔 먼저 만드시고, 색깔 만든 다음에 요 안에 발자국 모양 요, 요 지문 요거를 먼저 만드는데 십, 십 하니까 요게 일곱 개 만들어져요. 여유 있게는 여섯 개고 안에 요 칸만큼 다 채우시면 안 되고 칸만큼 다 채우면 넘치기도 하고 좀 이따 요거 분리할 때 여기 칸에 여기 턱이 있어갖고 여기 걸려서 분리돼요. 위에 부분이랑 밑에 부분 분리되니까 정말 조금 조금씩 채운다 생각하시고 이거를 여덟 개 채운다고 팔, 삼, 이십사, 일곱 개, 일곱 개 채운다고 생각하시고 요거 두 개 섞어는 요걸로 일곱 개 채워요. 일곱 개 골고루 채워주신 다음에 요걸 한 시간 굳혀서 요걸 집에서 해가셔야 돼요. 한 시간 굳혀놓고 그 다음에 다시 한 시간 뒤에 이제 위에 거를 채우는데 제가 요거를 통째로 요렇게 드릴 거예요. 이게 실링이 돼 있어가지고 안 새거든요. 요, 요렇게 하니까 압력이 세니까 옆으로 질질질 새가지고 이렇게 넣어, 교사용은 일단 벌크로 드리고 애들 거는 십, 십씩 넣어놨는데 색소 만들용은 십, 십씩 넣어 놓을게요. 요렇게 해서 오십, 오십 담아가지고 그냥 뱅글뱅글 돌리기만 해도 돼요. 또 뱅글뱅글 돌려가지고 잘 섞어가지고 잘 섞어서 백이니까 지금 오십, 오십 넣었으니까 총 백이잖아요. 요거를 두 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 아, 저, 저, 저. 하나에 이십씩, 하나에 이십이니까 총 다섯 개가 들어가겠죠. 요거 한 통으로 다섯 개 만든다 생각하시고 쭉 짜주세요.
요거를 이제 쭉 짜는데 이 양젤리에 반 정도 채우면 되거든요. 일단 처음엔 조금 채워놓고 조금 채워놓고 어, 요거 짜니까 힘드네. 요거는 그냥 부을까요? 자, 어, 조금 채워놓고 전체적으로 다섯 개가 골고루 높이가 맞도록 한 이십 씨씨씩 들어가면 맞으니까 다섯 개가 골고루 되도록 다 채워주시고, 요것도 한 시간 기다려야 돼서 요거는 수업 전날에 미리 만들어 두시는 게 좋아요. 학교에서 제가 이거 해놓고 와야지 하다가 두 시간 동안 퇴근을 못했어요. 자, 요렇게 해갖고 만들고, 그럼 이, 이 병에다가 또 오십, 오십 담아가지고 또 다섯 개 만들고, 또 오십, 오십 담아서 또 다섯 개 만들고 있어. 그 다음날 수업만큼 애들한테 요거 두 개씩 줄 거거든요. 두 개씩 애들한테 나누어 주면 이제 그 다음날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얘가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굳어요. 아까 그 젤리는 이제 한 시간 뒤에 애들한테 요건 집에 갖고 가라 할 사람 집에 갖고 가고, 갖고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뒹구니까 그냥 놔두고 가는 게 편하고, 요거를 뒤집어 가지고 벗길 때 전 일단 미리 뒤, 미리 좀 뜯어놨는데 뒤집어서 쌤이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가장자리가 붙어 있을 거예요. 요렇게 다 붙어 있어요. 그럼 요걸 손으로, 맨손으로 똑똑똑똑똑똑똑 말아서 이렇게, 어, 이렇게 밀듯이 이걸로 쪽쪽쪽쪽쪽쪽 밀어가지고 살살살 민 다음에 살살 뜯어야 돼요. 안 그러면 요 색깔이랑 요 흰색 부분이 따로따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게 너무 색소가 많이 들어가거나 이게 양이 너무 많거나 하면 여기 경계에서 뜯어져요. 그래서 최대한 손으로 이렇게 밀듯이 밀듯이 요렇게 요렇게 밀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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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얘를 싹 빼면 요렇게 분리되거든요. 요거를 그냥 갖고 놀아도 귀엽고 예쁜데 요 상태에서 그냥 찍찍 요, 요거 하트는 그냥 갖고 놀 거예요. 찐득찐득하게. 요거는 진짜 양젤리, 저 멍젤리처럼 하려고 털가루를 묻히는데 이 털가루도 애들한테 다 주면 애들이 난리치니까 앞에 요거 이제 다 두 개씩 나누어주고 요거 분리하는 사람 들고 나오세요. 몰드랑 들고 나와서 쌤한테 와서 여기서 털가루 묻혀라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 넣고 털, 이거, 이거를 이제 밥그릇에 부어놓고 애들한테 떡고물 묻히듯이 앞뒤로 묻히고 바로 지퍼백에 바로 담아서 갖고 갈 수 있도록. 안 그러면 털가루가 난리가 나요. 이렇게 해서 두 개씩 주시면 되니까 요거는 제가 첫날 거 서른일곱 개는 미리 곱하기 이 해갖고 칠십사 개 만들어서 넣어 놓을 거거든요. 요거 쌤 거 다 이거 다 쌤 거니까 쌤이 요, 요 색깔은 살색, 살색 이런 거는 이거 뭐 이것저것 색깔 합쳤어요. 빨강이랑 노랑이랑 정말 요만큼씩 쌀 반 깨 한 톨만큼 섞어가지고 했는 거니까 쌤이 섞어가지고 색깔 마음대로 만드셔, 만드셔도 되고, 일단 요 안에 있는 거는 안에 색깔 부분은 요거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로 일곱 개 만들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일 인당 요거 한 통당 이십 밀리리터씩 하기. 요렇게 해갖고 준비해 가시면 돼요. 아, 수업 시간에 천천히 요거 하트 하는 것도 천천히 하시고 마지막에 털 묻힌 거 천천히 하시면 돼요.